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빗소리 들리세요? 음, 오늘은 아침에 눈을 뜨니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우리 집 뒤뜰, 저쪽 광교산 줄기 보이시죠? 음, 빗소리도 들리고 비를 맞아 녹음도 푸르르고 너무 가슴이 탁 트이는 그런 곳 하루네요. 그런 곳이고요. 제가 저 앞쪽으로 가서 음, 빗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요. 여러분, 또도도독 빗소리 들리시나요? 아, 경쾌한 음악 소리 같습니다. 뒷산도 저기 있고요. 여기는 작은 오솔길 돌아가면 벤치가 있어요. 저는 이곳에 나와서 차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곤 한답니다. 이쪽엔 또 운동기구가 있어요. 운동하고 싶을 땐 멀리 가지 않아도 충분히 운동을 하고 생각하고 힐링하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비가 내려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런 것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빗소리 좋고요. 이 푸른 녹음이 전 진짜 너무 좋습니다. 힐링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저희 뒤뜰은 저에게 소소한 행복을 충분히 가져다 주는 곳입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더위에 며칠 지쳤는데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오니 또한 상쾌한 하루를 맞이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good day.